자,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2024년도 상암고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내용 중에 경우의 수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교육과정에 들어온 1학년 1학기 공통수학 1에 해당되는 기말 범위 내용이죠. 네, 그 경우의 수 문제를 풀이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자, 12번에 나왔던 문제였어요. 자, 정삼각형 하나랑 정사각형이 4개가 있겠어요. 자, 1, 2, 3, 4, 5 중에서 중복이 가능해요. 중복. 쓴 것도 써도 되고요. 마치 색깔 5개 쓰는 거 똑같은데. 자, 5개의 정다각형 내부 하나씩 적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인데 조건이 빠졌네요. 지금부터 조건을 창조하겠습니다. 이렇게 갖다 붙여서 추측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 1번 조건 안 써있지만 마음의 눈으로 봅시다. 첫 번째 조건은 아마도 이 삼각형의 숫자가 사각형 숫자보다 크든지 작든지 해야 되는데 크다고 할게요. 커야 한다. 두 번째 조건은 인접한 변으로 인접한 숫자는 달라야 한다. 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 뻔하잖아. 아니면 다시 찍으면 되지 뭐. 다시 찾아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삼각형 숫자가 사각형 숫자보다 커야 된다 가 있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하나 집어넣어 본 거야. 자, 여기다 5, 4, 3, 2, 1 이렇게 넣지 말라고. 응? 너무 너무 쉽잖아요. 5, 4, 3, 1도 가능하지만 최소한의 숫자를 써보는 거야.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 5, 4, 3, 4, 3 이것도 가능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 색칠하기 입장에서 여기서부터 써가는 걸 조금 생각해 볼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 올 수 있는 숫자가 5 아니면 4 아니면 3이 가능합니다. 왜 그러느냐? 여긴 숫자를 최소한 두 개를 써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5가 오는 경우의 수 더하기 4가 오는 경우의 수 더하기 3이 오는 경우의 수로 문제를 풀려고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올 수 있는 숫자가 여기 총 두 개는 최소한 써야 되니까 5 아니면 4 아니면 3이 오는 걸로 문제를 풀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5가 왔을 때를 먼저 문제를 풀면은 첫 번째, 삼각형이 5인 경우. 그럼 이 사각형에서는 1, 2, 3, 4 가지고 싸움을 해야 돼요. 이 사각형에서는 이게 1에서 4까지 중에 문제를 먼저 풀어야 돼요. 1에서 4까지. 그럼 여기에 올 수 있는 숫자가 4가지, 3가지, 3가지, 3가지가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아무거나 오고 얘랑 다른 거, 얘랑 다른 거, 얘랑 다른 거. 그럼 얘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된다? 얘는 얼마야? 27 곱하기 4니까 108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삼각형이 4가 써있을 때, 4가 써있을 때는 이 사각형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으니까 여기 써질 수 있는 숫자가 아무거나 1, 2, 3 중에 하나죠. 여기 1, 2, 3 중에 하나 들어갈 수 있으니까 3, 2, 2, 2가 될 거예요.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4, 8, 3에 24가 되겠죠. 마지막 삼각형이 3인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게 1부터 2까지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두 가지, 앞에랑 달라니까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로 해가지고 이걸 경우의 수를 다 더해줘야겠죠. 2고요. 110이니까 110에다가 24를 더해줘가지고 134가 혹시 답에 있나요? 문제를 했어요. 그죠? 정답이 3번일 겁니다. 네. 실제 문제는 여기다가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덮어놔요. 알았죠? 덮어놓을게요. 아마도 그럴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11번 그 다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7개의 숫자 중에서 한 번씩만 사용하여 7개의 자연수를 만든다고 할 때 2와 5 사이에 3개의 숫자가 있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 어우, 기네요. 뭐 기말고사 문제고요. 한 번씩만 사용을 한대요. 그럼 이런 거 나오면은 잘 이해가 안 갔을 때는 예를 들어 숫자 하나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문제에 맞게 예를 들어 하나를 만들어 본다고. 자, 그럼 얘가 2를 쓰고 숫자 3개 쓰고 5를 쓰자고. 어? 여기 이제 7자리 자연수니까 앞에다가 0이 오면 안 되겠네. 0이 오면 안 돼요. 그죠? 그럼 앞이 0이 오면 안 되고 여기에다가 뭐 0, 1, 5, 3, 0, 1, 4, 그 다음에 7자리 자연수니까 지금 빠진 게 3이랑 6, 뭐 이런 거. 예를 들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조건이 두 개예요. 첫 번째 조건은 뭐가 있냐? 조건 첫 번째는 3개의 2와 5 사이에 3개가 와야 돼요. 두 번째 조건은 제일 앞에 0이 오면 안 돼요. 그럼 이게 거슬리잖아. 0이 앞에 오면 어떡하지? 막 거슬린단 말이야. 그럼 이거는 내가 요거 하나만 잘 계산하겠다고 마음 먹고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시킨 거를 뺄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우리 전략이 뭐냐? 얘가 거슬리니까 이거 신경 쓰고 싶지가 않은 거야. 그냥 2와 5 사이에 3개 오는 거 만족시키려며 이걸 그냥 셀 거고 0에 상관없이 7, 이게 제일 앞에 0이 오는지 아닌지 상관없이 센 다음에 빼기 제일 앞에 0이 오면서 이거 2와 5 사이에 3개 오는 경우의 수를 뺄 겁니다. 자, 이렇게 전략을 잡았어요. 자, 그럼 0 신경을 일단 안 쓰고 해볼게요. 그럼 우선은 얘를 먼저 골라야겠죠. 총 몇 개 있어요? 5개의 숫자 중에서 이 사이에 3개, 올 3개를 얘를 고르는 거야. 그럼 얘 5개 중에서 3개를 고르면 되겠죠. 3개를 골랐어요. 그럼 이제 이게 하나의 팀이 돼버린 거예요. One team. 2랑 5가 이렇게 밖에서 막 잡아주고 가운데서 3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덩어리가 하나, 둘, 셋. 세 덩어리를 나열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크게 나열했을 때. 그 다음에 짜잘한 나열을 보는 거예요. 작게 나열될 수 있는 거. 자, 나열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 얘가 나열될 수 있어요. 2랑 5 사이니까 2랑 5가 바뀌어도 되거든요. 그게 2팩. 2랑 5가 나열되는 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얘가 이제 나열될 수도 있겠죠. 이 짜잘하게. 이게 3팩입니다. 자, 나 이제 사실 조금 이거 5P3으로 쓸 수가 있는데 5P3 말고 우리가 다 빠지지 않고 다 꼼꼼히 확인하기 위해서는 뽑고 나열하는 순서로 가는 게 훨씬 더 실수가 적다. 그래서 우리는 뽑고 나열을 하는 걸 하고 있어요. 자, 나 빼기 제일 앞에 0을 박아버려. 그럼 여기는 0자리야, 0, 0. 0자리가 와버렸어. 그럼 이제 0을 고를 수가 없어요. 이제 2와 5 사이에 3개가 와야 되는데 0이 날라갔으니까 하나, 둘, 셋, 4개 중에 골라줘야 돼요. 4개 중에 3개를 고르고, 이거 똑같은 거죠. 그러면 나열할 수 있는 게 얘는 순서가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거 한 팀이 됐고 하나만 남아있어. 뭐 3 같은 거 이런 거. 하나만 남아있다고 남은 거. 그럼 얘는 이제 나열하는 게 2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짜잘한 나열을 봐야 되는데 짜잘한 나열은 똑같네요. 짜잘한 나열은 여기 2팩 똑같고요. 요거. 내부 나열, 요거 나열하는 거 3팩. 요렇게 해서 내가 식을 써서 개운하게 다 했구나 라고 판단을 내릴 수 있어야 돼요. 맨날 아이들이 뭐라고 하냐면 맞아요? 이게 끝이에요? 이게 간단해요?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 경우의 수는 내가 빠짐없이 식을 제대로 써서 점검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라고. 그런 걸 물어보고 있으면은 몹시 화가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는 직접 식을 써서 나 잘했어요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 있을 때까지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이제 잡아줘야겠죠. 잘 썼는지 안 썼는지, 어떤 식을 빠뜨리는지 내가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계산할게요 이제. 자, 10 곱하기 6 곱하기 2 곱하기 6 빼기 얘가 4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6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묵자 이렇게 두 개 똑같으니까 얘는 60 빼기 8, 요거 60에서 8을 빼고 곱하기 12로 들어갈 거고요. 그럼 결국 52, 얘가 52니까 52 곱하기 12를 하면 되겠죠? 그럼 얘가 2, 4, 9, 5, 2, 10이니까 얘가 이제 52가 되겠어요. 그럼 얘가 624가 되겠네요. 정답은 4번. 없는 줄 알았잖아. 나를 의심할 뻔했어. 정답은 4번. 네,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제. 상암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7개의 숫자 중에서 5개의 숫자를 사용하여 5개만 골라서 비밀번호 만든 다음에 자물쇠 비밀번호 설정하려고 한대요. 각 자리 숫자에 짝수와 홀수, 홀수와 짝수를 교대로 사용하여 비밀번호를 만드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두 가지만 제시를 해줬죠. 홀수, 짝수, 홀수, 짝수 4개 나오는지, 짝수, 홀수, 짝수, 홀수 나오는지. 무슨 말이에요? 지금 자리가 첫 번째 5자리래요. 첫 번째 서로 다른 5자리로 해라. 그 다음에 각 자리에 짝수랑 홀수가 교대로 나와야 된대요. 교대로. 그럼 여기서 시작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케이스, 홀짝, 홀짝, 홀. 이게 있겠고요. 두 번째 또 어떤 경우가 있겠어요? 짝, 홀, 짝, 홀, 짝으로 끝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틀을 잡아놓는 거예요. 순서대로 쭉 해가지고. 그럼 이제 뭐야? 경우의 수를 세라 이거죠. 틀을 잡아놨으니까. 그럼 여기서는 지금 홀수가 몇 개 있냐면은 홀수가 지금 현재 4개 있어요. 짝수가 그다음 몇 개 있냐면 3개 있죠. 2, 4, 6, 1, 3, 5, 7, 2, 4, 6. 그럼 여기서 뭘 해야 돼요? 먼저 홀수를 먼저 골라야 돼요. 몇 개 골랐느냐? 3개 골랐습니다. 홀수 3개 골란 거는 4개 중에 3개 고르고 짝수 3개 있죠? 3개 중에 2개를 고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홀수를 뽑은 걸 나열, 짝수 뽑은 거 나열만 해주면 되겠죠. 3팩, 2팩. 그래서 우리가 뽑고 나열 들어갔습니다. 이게 똑같겠죠? 홀수 몇 개 뽑아야 돼요? 홀수를 2개 뽑으니까 얘는 4C2. 짝수 몇 개 뽑아요? 3개 중에 3개 뽑으니까 3C3. 쓰나 마나네요. 그럼 짝수, 홀수 나열하는 게 2팩, 짝수 나열하는 게 3팩. 그럼 이제 이 두 가지를 더하면 게임이 끝나겠다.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계산해 볼게요. 얘가 4고요, 3이고요, 6이고 2예요. 그럼 계산하면은 12, 12, 144. 자, 얘는 6이고 없고 2고 6이네요. 얘는 12, 72가 되겠어요. 둘이 더하면은 216이 되겠죠.
네, 이렇게 이제 경우의 수 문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경우의 수 문제는 내가 식을 써서 이게 답이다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계산 들어가 줘야 됩니다. 내가 답이다 라고 판단을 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뽑고 나열한다든지 이렇게 순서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그걸 내가 했는지 checking을 한 번씩 해줘야 돼요. 다 뽑았는지, 다 나열을 했는지, 혹은 내가 그림을 다 그렸는지. 요 거의 세 단계만 맞추면 돼요. 그림 그려놓고, 문제 읽어서 그림 그려놓고, 계산식 쓴 다음에 확인하고 계산하기. 그러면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경우의 수 문제 풀이가 됐고, 이번 시험 마무리 잘 해서 결과 잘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미쳤어! <laughs> 마음이 온다, 지금.